반갑다. 오늘 일리아칸을 깨서 기분이 좋은 초감이다. 오늘은 무기 강화에 도전해 보려고 한다. 그 전에 먼저 오늘 강화를 도와주실 선생님을 소개할게. 바로 우리 길드의 앤서니님이야. 앤서니님은 전에 내 강화를 보시면서 하신 조언 덕분에 비틱이 가능했어. 그래서 오늘도 한번 부탁드릴 거야.
9번을 누를 수 있는 기회가 있네요. 일단은 두 번을 그냥 누르는 게 좋죠.
어떻게 타닥인가요? 아니면 그냥 천천히 보는 건가요?
타닥이죠, 두 번은.
두 번은 타닥인가요? 알겠습니다.
네, 9번의 기회 중 두 번은 일단 타닥으로 얘는 7번 누를 수 있네. 행운의 숫자 7번이면은 장비재는 일단 한번 눌러볼게요.
그냥 보는 거죠?
재련까지.
지금 디스코드 iOS도 버그 걸리고 개판.
아니, 네, 보기만. 뭐 하세요?
네? 아, 그냥 그걸 보자고? 어?
네, 이렇게 하자고요. 한 번에 보자고요.
<laughs> 한 번 더, 한 번 더 할까요? <laughs>
이거는 못 바꾸죠. 못 먹어도 고.
아, 못 먹어도 고. 어떻게 할까요?
근데 이번에는 책을 한번 넣어서
네. 네, 책을 하나만 넣을까요?
책을 두 번 연속으로 달려보죠.
아, 따닥, 그러니까 안 보고 따닥이요?
땅땅.
책 보고?
네.
네, 알겠습니다.
책 넣고 안 보고 따닥.
나는 내일 죽는가 보다.